안녕하세요, 오백입니다. 제가 일 년 전에 찍었던 영상이 반응이 좀 좋아서 한 번 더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또 준비했습니다. 이번에 그 달고나 이용해 가지고 좀 집에서 편의점에서 구할 수 있는 재료로 간단하게 칵테일을 좀 만들어 볼 거예요. 우여곡절의 시도 끝에 실패로 열심히 했지만 성공의 길도 있었습니다. 이런 성공의 길을 만들었죠. 이제 이걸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달고나 커피를 만들어 봐야겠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인스턴트 커피 보이시나요? 김 나는 거, 그리고 설탕 만들어 보시죠. 일단 대용량을 만들 겁니다. 일곱, 일곱. 자, 이제 어떻게 해야 되죠? 저어줘야죠. 우리는 문명인이잖아요. 이렇게 안 저을 거예요. 가져와 주시죠. 준비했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이렇게 하면은 금방 만들 수 있어요. 집에 드릴 하나 시간 있으시죠? 십 분 정도 걸렸네요. 아, 너무 빨라라. 으아, 죽어버릴 것 같아. 어, 잠깐만, 나 팔 진짜. 집에 분명 남아있는 소주가 있을 거예요. 이 소주로 만들어 먹는 달고나 칵테일을 지금 만들어 볼게요. 잔을 준비했으니까 얼음을 채워야겠죠? 얼음! 자, 얼음이 왔죠? 자, 우린 대충 똑같이 진로를 꺼냅니다. 원하는 만큼 부어줘요. 달고나 요거를 요 위에 얹어줄 거예요. 자, 이제 층이 나눠져서 좀 이뻐 보이죠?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우리는 먹더라도 조금은 있어 보이게 먹어야겠죠? 집에 분명 굴러다니는 거나 빼빼로나 과자 같은 게 하나 있을 거예요. 초코롤 과자 말이죠. 꺼내줍니다. 하나는 섭하니까 끝입니다. 누가 먹어봐 이거?
그거요? 누가 먹냐고요?
네.
가위바위보 해야죠.
남자는 주먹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아씨.
저희 채널 원샷인 거 아니죠?
여러분 드시고 싶은 만큼 기호에 따라서 드시면 돼요. 우와, 근데 이거 소주를 진짜 많이 넣었는데 달고나 떡이 그런가? 진짜 안 쓰고 되게 부드럽게 넘어간다. 되게 부드러운데? 자, 이번째 두 번째는 이제 여러분들 깔루아 밀크를 아시죠? 깔루아 밀크를 연상시키는 건데 우리 아까 만들었던 달고나랑 같이 해가지고 깔루아 밀크식으로 좀 만들어 볼 거예요. 우리가 아까 실패했던 것들을 이렇게 조각을 냈어요. 여기 잔에다가 넣어주라. 어떻게? 이렇게. 뭘 해야 되냐? 얼음이 필요하겠죠? 얼음. 얼음을 채웠어요. 빠르게 시작해 볼게요. 여기 있는 거는 달고나 우유예요. 달고나 우유를 잘 흔들어서 그냥 원하시는 만큼 부어주세요. 예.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깔루아를 넣어줄 거예요. 깔루아는 편의점에서 다 팔아요. 이거 사서 그냥 쓰시면 돼요. 그냥 얼음 사이에다가 싹 부어주면 돼요. 여기에 우리는 달고나를 넣을 거예요. 제 마음입니다. 드시죠. 맛있어. 먹어봐.
우리 가위바위보 해야지.
아, 먹어봐. 먹어보고 빨리 먹어봐줘.
가, 가위바위보.
아, 남자는 주먹 가위가위보. 그렇지.
여성분들이 좋아할 맛인가요? 빨리 얘기를 해봐요.
흑당 밀크티 같아.
보셨죠 여러분? 이렇게 저렴하게 흑당 밀크티를 만들어 먹을 수가 있어요. 이번에는 아까 마-, 보여줬던 모든 달고나로 만들 수 있는 마지막 칵테일이에요. 우리가 아까 썼던 재료들 모두 다 이번에 한 번에 같이 쓰는 거예요. 그리고 달고나를 만들고 실패한 건 제가 이유가 있다고 얘기했죠? 어, 여기 있는 크러쉬드를 만들었어요. 이렇게 거의 분쇄급이죠. 그러면은 얼음 조금 채우고 시작해볼게요. 얼음이 준비됐죠? 이제 만들어 볼 거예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일단 맨 처음에 깔루아를 먼저 넣어줄 거예요. 아까 준비했던 달고나 우유, 달고나커피, 요것도 위에 얹어서 층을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세 개 층이 완성됐죠? 그러면은 우린 여기서 뭘 해줄 거냐? 마지막으로 토핑을 얹어줘야겠죠. 오늘의 메인 달고나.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Yes! 이거 여성분이 반할 맛이라니까? 오징어 게임을 생각해. 어떠시죠?
써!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총 세 가지의 달고나 칵테일을 만들어봤어요. 오징어 게임에서 달고나가 좀 되게 친근한 느낌이 있었는데 이렇게 한번 만들어봤네요. 손쉽게 집에서 달고나 만들거나 아니면은 뭐 어디 달고나 앞에서 팔거나 그러면은 집에서 한 번씩 해 드셔도 좋은데 뭐 예, 그래도 맛있어요.